팀전이고요 팀전이니까 저희가 어... 좀 유리해요. 아니 우리가 MC를 했었으니까 우리가 유리하지. <laughs> 음악방송 m c 대아 노래 잘 부를 수 있으니까. 누구 했었어요 아. MC? 여기 리필리 차로 했지. 자 준비하시고. 고정이 하나 딱 잡고 있어. 준비 시작 <laughs> 응. 누구 좋아하죠우 멤버시. 왜다 했어? 우와 진짜 우와. 이거 어렵다. 어. 기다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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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워 그리워. 어 말하지 말 아, 말은 아, 안한 거죠 말은 안한 거. 아 이래서 써야 된다니까 이래서 어. 아무거나 다 돼. 일단 다 해라. 나비 몰라. 이제 십초 남았네. 나도 몰랐어. 어? 그대여 그대여 버 o o d day. 딩 끝났어 오케이 한번 o 맞춘 걸로? 오케이 우리는 후렴구만 오케이 오케이 알아들 w 것 같은 후렴구만 너무 어려운데? k 끝났어 끝났어? 끝났어 어 끝났어? 내가 해? a 가 해? 어려울 것 같아 자입 모양만 하셔야 됩니다 자 준비 시작 소리 들려. 우리 둘 사이. 알아? 아주 말을 하시는 거예요? 저건 솔직히 인정하시는 거 아닐까? 우리 둘 사이, 우리 둘, 마루, 우리, 우리, 아. 우리 둘 사이. 사이. 말을 하고 있 아니야. 아니. 여기 좀 불으세요. 아니. 아니, 저 노래 나 자, 아, 불렀어? 나 불렀어? 아 모르겠는데. 아 진짜 안 불렀어. 아, 안 들렸는데. 어, 이가 없네 우리 둘 사이. 우리 둘 사이. 알아? 아주 말을 하시는 거예요? 스몬드. 말을 하고 있어. 래 솔직히 근데 너스먼들은 들렸다. <laughs> 나 진짜 몰랐렀어요누좋아하어 <laughs> 진짜 아, 너도 껴나 진짜 그래, 몰랐어. 아, 너 그럼 그래, 그래. 다시 귀가 좋아. 얘도 귀겠다나 아. 나는 몰라. 나 진짜. 자. 다시 할게요 그러면. <laughs> 나 진짜 몰랐어. <웃음> <웃음> 우리 <둘과 함께>. <laughs> 소리가 들려. 어 손쓰면 안돼요 입모양만 하세요 입모양만 하세요, 잉모양만 하세요. 잉모양만. 빅뱅 뱅뱅뱅 어가 못하고 이고 있어 이이 네. 노선으로 가서 다가서지 있어 시간을 달려서 여자친구 근데 이거 들려요 패스. 이거 도 다음 다음 그니까 이거 너무 노래 알려줘서 도 이게 너무, 들리는데 너무 들리게 해아 진짜 들었어? <laughs> 어 들려 기호가 라비가 해볼게 이랬어 라비가 해볼게 근데 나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진짜로 안 했다고 생각하고 있어 지금 제가 내고 4분 아, 네 중에 맞히는 먼저 맞히는 팀이 승리하는 걸로 공정하네 오케이 오케이 정리하도록 네. 하겠습니다 간다 시작 저렇게 간주가 길면은 야, 하다 말아 음. 이정재 나는, 나는 나는 못 살아 당신 없인 못 살아 사랑의 밧데리 홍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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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자, 와, 자, 와. 자 다음 덤덤덤. 덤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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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브라덤 덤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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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덤 뭐 언제 가세요? 아 AOA 사분 사분. 오. 어 너무 오, 긴장감 잘해. 없이 이겼는데? <laughs> 아, 너무 긴장감. 역시 음악 방송 MC들은 못 이기는 것 같아. 와 너무 잘하는데? 노래 많이 들어야지. 어 됐다.